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은 남을 해치는 모든 악한 것과 남을 속이고 또 겉과 속이 다른 것을 행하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해서 방해하는 일과 남을 무고히 중상모략하고 험담해서 하는 말과 이러한 것들을 다 더러운 것이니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으로 감싸주는 말, 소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칭찬하고 피차 덕을 세우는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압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과 행동을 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말에 있어서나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을 존경하고 존중하며 사랑하며 감싸주며 덮어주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